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114.
Tutor114 English 시니어 레벨에 대해 알아볼까요? 성인 학습자를 위해 기초부터 단계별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구성된 과정입니다. 폭 넓고 다양한 상황에 대비한 실질적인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위한 균형적인 학습이 가능한 과정입니다. 추천 레벨은 시니어 레벨 1에서 8입니다. 1. 각 단계별 특징에 맞추어서 수준별 학습이 가능하도록 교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2. 패턴, 어휘, 문법, 문장 학습, 실생활의 밀접 상황별 영어, 말하기 시험 대비, 토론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 실질적인 회화에서부터 논리적인 말하기까지 효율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Tutor114 English 시니어 레벨 3에 대해 알아볼까요? 1. 실생활에 밀접한 상황별 어휘 및 문법, 문장 학습을 합니다. 2. 실생활에 사용되는 언어 능력 개발을 위한 필수적이고 균형 잡힌 학습을 제공합니다. 3. 폭넓고 다양한 상황에 대비한 실질적인 의사소통 스킬을 향상시켜줍니다. Tutor114 English 시니어 레벨 3 교재 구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교재는 Blueprint 1, 2입니다. 파트 1. Dialogue로 dialogue 연습을 통한 신규 표현을 학습합니다. 파트 2. 신규 어휘 학습으로 어휘를 학습하고 적절한 사용 위치를 학습합니다. 파트 3. 질의응답으로 핵심적인 표현에 대한 본인만의 질문과 대답을 영작하기. 파트 4. 확장 학습으로 주제에 대한 부가적인 질의 및 이슈에 대한 논리적인 영어 말하기 학습을 합니다.